안녕하십니까, 더쿠 TV 신피디입니다. 자, 오늘은요 프라임디에서 새로운 디오라마가 출시했습니다. 버전 두 번째인데요. 제가 빠르게 짠 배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봉을 하고 여러분들께 과연 어떻게 디오라마가 만들어졌는지 프라임디의 야심작, 두 번째 야심작 같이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더쿠 TV.
엄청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이 제작하시는 분이 성격이 엄청 꼼꼼하신 분이에요. 하긴 꼼꼼해야 디오라마도 잘 만들 수 있죠. 그래서 뽁뽁이에 들어있습니다. 어떤 디오라마일지, 전작에 비해서 또 어떤 게 또 차이점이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네, 여기 이렇게 디오라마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건 또 우리가 올려줘야지. 또 이렇게 바닥에 내놓으면 디오라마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짜잔. 네, 여기 프라임디 마크와 함께 GA00201이라고 쓰여 있어요. 아마 garage의 약자의 시리즈 2번에 1번, 1번 받았다는 거 아닐까. 네. 다 이렇게 나오려나? 모르겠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 이쪽은 요건 LED가 들어오는 그런 천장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투명 케이스, 디오라마를 보호할 수 있는 투명 케이스, 그리고 이거는 천장입니다. 천장, 디오라마의 천장. 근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천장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머리 잘 쓰셨다 진짜. 예술. 네. 그리고 디오라마가 짜자잔. 어떻습니까? 요거 확대해 주셔야 돼요.
잠깐만요.
좀 확대를 해 주셨나요?
네.
요 안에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예술이네요. 이게 와, 이렇게 garage의 툴박스와 함께 이렇게 있는 그 개인 그 차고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대박.
저쪽이 안 보여. 왼쪽이나 오른쪽이 잘 안 보여.
이쪽. 요거는 제가 확대해가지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서 요게 총 40개만 한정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조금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디오라마의 전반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garage toolbox죠, 툴박스. 그 다음에 액자, 그 다음에 요거는 벽돌 벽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 화분 봐요, 화분. 화분 있고요. 그리고 툴박스가 총 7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유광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툴박스는 고정형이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분 이렇게 있고요. 아, 진짜 예술이다 이거. 너무 잘 만드셨어요. 꼼꼼하게. 네. 이런 벽에 그림, <laughs> 진짜 그림 봐. 너무 액자하고, 아, 이건 진짜 탄성이 절로 나오는 그런 디오라마네요. 자, garage 안에 차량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바닥이 유광이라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R34와 올드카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천장을 올려줘야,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죠. 네, 이렇게. 자, 어떠세요? 어우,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해서 garage의 모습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명까지 한번 켜볼게요. 자, 조명을 이렇게 요 아답터에 이렇게 휴대용 USB로 배터리 연결을 해서 조명을 켤 수가 있어요. 한번 켜볼게요. 짠! 와, 조명 켰어. 오, 진짜 막, 진짜 차고 같아. 와, 어마어마하죠? 진짜 대박이다. 네. 여기에 이제 피규어가 하나 또 들어가야죠. 자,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허탈 피규어 하나 딱 올려주고요. 예, 아, 진짜 이쁩니다. 오, 너무 잘 만드셨다. <clears throat> 조명 키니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 조명 필수다. 그쵸? 그리고 이 천정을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잠시만요. 다른 모양 천정이 있는데 요거는 그렇게 투과가 많이 안 되는, 그냥 네, 이렇게 살짝만 빛이 투과되는 조명이에요. 오, 이것도 멋있는데 좀 개인적으로 아깝게도 마음에 드네요, 요거보다는. 그리고 조명이 없어도 됩니다. 조명이 없어도, 아니 천정이 없어도 됩니다. 천정이 없어도 그냥 자체 조명만으로도 네, 이렇게 멋있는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조명이 없어도 그냥 형광등 불빛으로만으로도 나름 괜찮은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조명이 없어도요, 이러한 효과는 충분히 낼 수 있어요. 근데 조명이 있으면 훨씬 더 밝고 좋습니다. 아, 네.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이런 보세요. 이런 박스들, 와, 너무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 진짜 이케아에서 사온 것 같아. 와, 그쵸. 화분도 진짜 잘 만드셨어. 저쪽 벽도, 아우, 진짜 같아, 진짜. 프라임디의 두 번째 garage 디오라마인데요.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와, 너무 멋있다. 이렇게 페라리 365 또 한번 올려봤습니다. 검은색 차량이 또 이 광빠른도 검은색 차량이잖아요. 이렇게 또 올려봤는데, 모든 차량이 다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이 실내가 클래식카랑 아주 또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천정이 약간 이렇게 나오는 모습으로 딱 찍으면, 정말 멋있어요. 네, 이런 차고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프라임디의 디오라마는 여기 이제 첫 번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나온 겁니다. 첫 번째도 정말 너무 이뻤죠. 근데 두 번째는 더 고급스럽고 훨씬 더 이 소재들이 진짜 다양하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garage 봤고요. 이것들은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 서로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에 조명 박스가 있으면 두 번째 것에 같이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것 천장 있으시면 두 번째 거에 같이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다 같으니까 호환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첫 번째 거는 50개 한 장이었고 두 번째 거는 40개 한 장이거든요. 요거 정말 구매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만든 디오라마고요. 아마 요렇게 디테일한 garage 디오라마는 프라임디가 세계 최초가 아닐까, 그리고 세계 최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프라임디의 새로운 garage 디오라마 정말 구경을 좀 해봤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네. 자, 그럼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멋있는 다이캐스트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